농산위원회 박창욱 부위원장입니다. 존경하는 박성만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, 이번 제삼백오십삼 회 임시회 기간 중 농산위원회에서 심사한 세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 먼저 경상북도 해양생태계 보호를 위한 친환경 어구 사용 촉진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, 결과입니다. 본 조례안은 친환경 어구 보호, 보호금 및 폐어구 수거 처리, 어구 보조, 보증금제, 무인 반납 시스템 구축 지원 등을 통해 해양 쓰레기, 유령어업, 선박 안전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. 다음은 경상북도 쌀 생산과 소비 촉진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. 본 조례안은 품질 좋은 쌀 생산, 유통 지원 및 소비 촉진에 필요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여 경상북도의 쌀의 경쟁력을 높이고 쌀 가격 폭락 및 품질 저하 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농업농촌 온실가스 감축 지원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. 본 조례안은 영농활동과 가축 분뇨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메탄가스와 온실가스를 줄여 농업 부분에서 탄소 중립을 실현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전자회의 모니터를 참조하여 주시고 우리 농수산위원회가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 의결한 사항임을 감안하시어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